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옛 동료 김하성 이십팔과 이정후 이십오가 함께 뛰지 못하는 아쉬움을 안고 있다. 이정후는 최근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육 년 일억 천삼백만 달러, 천사백육십일억 원의 계약을 맺었다. 그러나 이정후의 이적이 샌디에이고에 미치는 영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엠엘비 닷컴에 따르면 십오일에 발표된 에이제이 카사벨의 글에서는 샌디에이고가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에 대한 구체적인 관심을 소개했습니다. 우투수 세스 루고가 캔자스시티 로열스로 이적하고 중견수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계약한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샌디에이고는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매체는 전하며 샌디에이고는 김하성과 이정후 두 선수에게 모두 큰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이들의 포지션은 현재 팀에 가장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외야수 후안 소토와 트렌트 그리샴을 뉴욕 양키스로 보낸 트레이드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카사벨은 샌디에이고는 이제 왼손잡이 선수를 필요로 합니다. 김하성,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매니 마차도, 젠더 보가츠 등 상위 네 명의 선수를 포함하여 충분히 좋은 자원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선발진을 보강한 데 이어 외야의 공백을 메우려던 샌디에이고에게는 이정후의 영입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정후를 놓친 것은 팀에게 큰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카사벨은 이정후가 샌디에이고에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했다면 그 이유는 그가 좌타이면서 동시에 중견수라는 특징 때문일 것이라며 하지만 아쉽게도 그는 옵트아웃 조항을 행사하며 육 년 일억 천삼백만 달러의 샌프란시스코로 떠나고 있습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서 좌타자로서 두드러진 선수는 코디 벨린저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카사벨은 벨린저가 샌디에이고의 예산을 벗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하며 샌디에이고는 트레이드 시장에서도 눈을 돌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보스턴 레드삭스는 샌디에이고와의 협업이 가능한 구단 중 하나로 소개됩니다. 디 애슬레틱은 보스턴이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 중 하나는 선발 로테이션의 강화라면서도 이루수 포지션도 무시할 수 없는 다른 요구사항 중 하나라고 소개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지난 시즌 보스턴은 평균 대비 아웃카운트 처리 워에서 마이너스 오십일을 기록하여 리그에서 최악으로 수비를 했다고 합니다. 이를 고려해 내야 수비를 강화하려면 이루수를 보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매체는 전합니다.
크레이크 브레슬로우 보스턴 야구 최고 책임자는 윈터미팅에서 이루수를 목표로 할 때 공격보다는 수비가 우선시된다고 암시했고, 이를 위해 트레이드 시장을 더 선호한다라고 매체는 전합니다. 수비 실적을 평가할 때 수비 실점 기여도 디알에스 대신 워에 더 의존하는 특징을 언급하며 이를 기반으로 워 상위 선수들 중에서 김하성과 브랜든 드루리를 언급합니다. 특히 김하성에 대해서는 샌디에이고와 이천이십오 년 상호 옵션을 포함한 사 년 이천팔백만 달러 계약을 마친 그는 보스턴에게 적합한 트레이드 옵션일 수 있습니다. 오피에스 영 점 칠사구와 오피에스 플러스 백십을 기록한 시즌을 마친 그는 팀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샌디에이고는 소토와 그리샴을 보낸 후 외야수와 불펜 투수를 필요로 하고 있어 김하성의 영입이 그들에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보스턴과 샌디에이고의 이러한 협력 가능성은 김하성과 드루리의 수비 능력과 팀의 필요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여전히 외야와 불펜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보스턴은 이를 위한 트레이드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